체력 10, 적은 20. 적의 공격력을 모르잖아요. 기다려봐. 아, 이건 상남자에게 싸워야지. 딱! 아, 뭐야, 2. 야, 잠깐만, 2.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따다다다, 따다다. 아, 지금. 야, 잠깐만. 아, 안 돼. 아, 야, 잠깐만. 4, 3, 4. 오케이, 3 괜찮아. 아니, 씨발, 잠깐만. 왜 빨라져? 지금. 그렇지. 아, 10. 오케이. 야, 이겼다. 이러면 이겼죠? 이러면 이겼죠? 잠깐만요. 이건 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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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자, 오늘의 게임. 담력시험 토리다마 라는 게임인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오, 이런 게 있군요. 부화율은 또 뭐야? 일단 게임이 되게 둥둥둥 거리는 게 괜찮은데? 일단 혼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악어 동물원. 악어를 유인하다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세 번의 도전으로 당신의 겁쟁이 레벨을 확인해보세요. 아, 또 이 상남자 염전꽃한테는 이런 게임 너무 쉽겠다. 가자. 뭐 하는 거야? 아, 뭐야. 아, 뭐야. 예, 이런 게임 쉽지. 지금이니 8788. 아, 그렇지, 이거지. 도전이 스파게티 키스. 첫 키스의 순결을 지키세요. 쉣! 와, 이건 좀 무서웠어. 오케이, 이건 좀 무섭네요. <laughs> 당신의 치킨 레벨을 25%. 이게 치킨 레벨이 높을수록 안 좋은 거지. 오케이. 부화율 6%. 저걸 한번 100% 채워보도록 합시다. 도전 1. 치킨 소울 판타지. 괴물을 쓰러뜨리세요. 체력 10, 적은 20. 적의 공격력을 모르잖아요. 기다려봐. 아, 이건 상남자에게 싸워야지. 딱! 아, 뭐야, 2. 야, 잠깐만, 2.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따다다다, 따다다. 아, 지금. 야, 잠깐만. 아, 안 돼. 아, 야, 잠깐만. 4, 3, 4. 오케이, 3 괜찮아. 아니, 씨발, 잠깐만. 왜 빨라져? 지금. 그렇지. 아, 10. 오케이. 야, 이겼다. 이러면 이겼죠? 이러면 이겼죠? 잠깐만요. 이건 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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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조작! 아니야. 보여준다. 나의 동체 시력. 지금이니! 마이너스 9999점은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원저 치킨 레이스. 절벽 끄트머리에서 차를 세우세요. 오케이. 아, 이거야 뭐 쉽지. 그냥 딱 멈추면 되는 거 아니야. 타이밍 좋게. 잠깐만. 220. 뭐야, 뭐야, 뭐야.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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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니!
아, 다시 이거, 다시 이거냐? 기다려봐. 아, 이 정도면 뭐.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요. <laughs> 씨. 아니, 무슨 속도가 왜 이래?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빨라 갑자기? 아, 야, 이건 좀 아니야. <laughs> 당신의 치킨 레벨은 200% 알바트로스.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다시 갑니다. 나 인정 못해, 인정 못해요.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시간이 다 되기 전에 폭발을 막으세요. 오케이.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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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지금! 아! 아, 시간초를 셌어야 됐어. 아. 치킨 소울 판타지. 괴물 슬로티. 아! 다시 간다. 오케이, 이번엔 잡을게요. 이번엔 잡을게요. 아, 네, 잡을 수 있다는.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렵니? 거꾸로 된 유령의 집. 유령을 놀라게 하세요. 오케이. 지금! 그렇지! 이거거든! 나거든요. 아, 또 이거야? 아헤이. 바로 이겨주지. 뒤졌다. 자, 50에서 멈추면 안 됐어요. 40에서 멈춥니다. 아니다, 아니다. 30에서 멈출게요. 68, 58, 52, 62. 지금이니! 우와! 이게 나거든! 저예요, 여러분들! 9999점! It's me. 나거든. 악어 동물원 2 악어를 유인하다 마지막 순간에 탈출하세요? 아, 이거 뭐 쉽지. 아! 아, 낚였어, 이씨. 아, 벽돌 떨어뜨리기. 머리에 맞지 않게 하세요. 오케이. 지금, 아, 좀 더, 아, 아쉬운데. 아, 어렵네, 이거. 아, 이거 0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게 0 어떻게 해? 아, 진짜 0 한번 해보고 싶어, 저거. 0% 한번 해보고 싶어. 토리다마 서스펜스 극장. 시간이 다 되기 전에 폭발을 막으세요. 오케이. 8, 7, 6, 5, 4, 3, 2, 1. 지금! 아, 뭐야! 아, 이거 어렵네. 아씨, 이거 어렵네. 후지산 스카이다이빙. 타이밍을 잘 맞춰 낙하산을 펴세요. 오케이. 그 낙하산을 펼치라는 게 죄송한데 고도 몇에서 펼쳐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죄송한데. 아! 괜찮아요. 제가 준 게 아니잖아요. 야, 저기서 낚시하는 사람은 뭐야 저거. 토리다마 시랜드 바다 생물이 우리를 망가뜨리기 전에 꺼내세요. 오케이. 자, 이거 쉽습니다. 빨간색일 때 스페이스바 누르면 돼요. 아니 무슨 씨 얘네들, 야, 바다 생물들을 대체 얼마나 굶겼길래 인간 보고 눈 돌아가가지고 얘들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 봐. 어? 얼마나 굶긴 거야 대체. 얼음 위에 드릴. 구멍이 뚫리기 직전에 멈추세요. 오케이.
지금! 아, 아깝다! 좀만 더 참을, 아, 아깝다, 씨. 아. 제한 시간 내에 음식을 구우세요. 잠시만요. 뭔데 이거는? 아, 잠깐만, 뭔데? 아니, 방법은 좀 알려줘봐. <laughs> 200%. 아니, 방법은 좀 알려줘봐. 위험구조는 뭐야? 구조자를 향해 점프하세요. 지금! 내가 점프해야 된다. 아. 9, 8, 7, 6, 5, 4, 3. 지금. 와! 0.03! 크레이지. 아, 쫄보 아닙니다. 무슨 소리예요? 아, 진짜 보여준다, 내가. 보여준다. 반드시 3 크레이지 보여준다.
잠시 후.
지금이니. 바로 맞춰버렸. 어? 둘 다 죽었는데요? 질 수 없다. 봤냐? 0.1cm 봤냐? 이게 나야. 이 크레이지 이 나야. 이게 바로 지금 봤냐? 이게 나야. 9939 이게 바로 나야. 좋았어. 자, 할 수 있어? 나머지 하나. 아이씨, 어려운 건데? 기다려봐. 아니, 할 수 있어. 빨간색. 오케이, 10. 자, 나머지 주황색 하나 맞추면 이게 확정 이김. 아, 노란색. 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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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해냈습니다. 제가 해냈습니다. 제가 해냈습니다. 3 crazy 9599. Wow, shit. 0%가 아니야? 0%가 아니라고? 아, 진짜. 아, 저 부화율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전부 다 크레이지 찍으면은 저거 부화율 저거 그거 될 듯? 여러분들, 굳이 알이 부화하지 않아도 돼요. 네, 알은 꼭 부화하는 건 아니에요. 부화하지 않는 알도 존재하기 때문에 부화하지 않는 알로 살아갑시다. 오늘의 게임 여기까지. 재밌었습니다.